Start the beat.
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23년 주식시장은 전체적으로 불경기가 오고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서도 경기 침체가 없을 종목에 투자를 하면 성공하겠죠. 그 종목 중에 LG이노텍이 속합니다. 두산도 그렇지만은 LG이노텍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그 이유는 올 상반기 VR 핸드셋이 출시됩니다. 그 회사는 애플입니다. 애플이 또 대히트를 칠 것 같은데 애플의 VR 핸드셋 부품을 부품합니다. 3D 센싱이라는 부품인데 이슈가 붙으면 폭등이 시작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이 경기 침체에서도 성장할 수 있는 회사, 그리고 얼마나 확신이 있으면 다들 움츠리고 투자를 안 하는데 LG이노텍은 규모에 비해 과감한 투자를 1조 6천억 정도 투자를 합니다. 대단한 회사입니다. 돈세영은 개인적으로 LG이노텍을 중장타로 작년 12월 달에 투자를 했어요. 지속적으로 싼 가격에 매수해서 비싼 가격에 매도하는 단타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성공하면 여섯 번째 성공을 하는 거죠. 돈세영은 LG이노텍을 올해 성공이 지속적으로 된다면 끝까지 물고 늘어질 겁니다. 한마디로 돈세영이 LG이노텍은 너무너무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LG이노텍은 광학 솔루션에 집중 투자를 하고 있어요. 지금 19년도에는 2200억 밖에 안 되는데 20년도 4천억, 21년도 9천억, 작년에는 1조 정도, 올해는 1조 6천억이나 이렇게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23년에 투자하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 다들 경기 침체에 공포에 빠져서 기업들도 투자를 안 하고 현금을 곳간에 싸놓고 있는데 LG이노텍은 좀 과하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LG이노텍이 노리는 핵심 사업부가 매우 성장성이 높은 거죠. 돈세영은 성공한다고 봅니다. LG이노텍의 재무를 살펴보겠습니다. 돈세영은 매출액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매출은 지속적인 성장을 하는 회사가 좋겠죠. 19년도 7조 9천억, 20년도 9조 5천억, 21년도 14조, 15조 정도 되죠. 22년에는 19조, 거의 20조죠. 올해는 23조, 한 17% 증가를 한다고 봅니다. 23년도에 증가하는 게 대단한 거예요. 이 경기가 침체하는데 성장을 저렇게 자신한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영업이익을 보겠습니다. 영업이익은 19년도 4,700억, 20년도 6,800억, 21년도 1조 2천억, 22년도 1조 6천억인데 올해는 어찌 됐느냐? 1조 6,600억, 한 10% 정도 증가한다고 보고 있어요. 배당도 많이는 안 주는데 워낙 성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300원 주던 게 700원, 700원이 3배가 늘어나서 3,000원, 22년도 증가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23년도 뭐 5,000원까지 줄 수가 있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 배당이 적게 줬는데 이렇게 급격히 배당이 오르는 거를 돈세영이 성장 배당주라고 하는 거예요. 성장 배당주. 예전엔 배당을 많이 안 줬는데 돈을 워낙 많이 버니까 성장을 하니까 배당주도 3배, 4배, 5배 증가할 수 있는 거. 이런 주식을 돈세영이 성장 배당주, 성장 배당주에 투자를 하면 절대 안 망하고 의외로 큰 돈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돈세영이. 수익률 차이는 났지만 100% 맞는 말입니다. LG이노텍의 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LG전자 어닝 쇼크, 한마디로 개판 났다는 거죠. 생각보다 한 4천억 정도 이익이 덜 올라왔어요. 그 이유를 보니까 LG이노텍의 성과금 때문이다. 성과금을 이것들이 주식은 개판 났는데 기본급에서 1000%를 줬다고 합니다. LG전자나 LG이노텍이 꼭 이럽니다. 좋아요. 직원들한테 성과금 많이 주는 거 좋습니다. 저 반대하지 않아요. 그러나 LG전자, LG이노텍 경영진한테 항의합니다. 작년에도 LG전자 성과금 많이 줬는데 배당금 줄였죠. LG전자. 그거 경고합니다. 못된 짓이에요. 물론 당신네들의 직원들도 중요하겠지만 그 회사에 투자한 주주가 더 중요한 거예요. 주주와 노동자, 일하는 사람들한테 똑같이 성과금 100% 줬으면 배당도 100% 더 올려줘야 되는 거예요. 이러니 대한민국 주식을 요구를 하는 겁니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LG전자, LG이노텍 직원들 성과금 많이 주는 거 좋아요. 배당도 많이 주라는 이야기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주주 무시하면 회사도 망할 수 있어요. LG이노텍 CES 첫 공개 전시, 전시를 처음 했다는 것 같아요. 근데 자율주행 전시를 해놨는데 인기가 대박이 났다는 이 얘기예요. 2만여 명이 관람을 했다고 합니다. 이분들이 관람을 했다? 그러면 영업이 저절로 될 수도 있는 거죠. 핵심은 뭐냐? LG이노텍도 자율주행의 부품을 만들고 매우 실력이 좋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돈세영이 자율주행 섹터가 23년 아니면 23년에, 23년 아니면 24년에 대장주 섹터가 된다고 이야기하죠. 대장주 섹터의 1위는 LG전자, 1등이 또 LG이노텍이 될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규모로 봐도 LG전자가 대장입니다. 그 다음 2등은 LG이노텍, 3등은 어디냐? 만도 같은 거, 모비스 같은 거 그런데요. 그러나 3등부터는 쳐다보지 마세요. 1등, 2등만 우리는 투자한다. 돈세영이 20년 동안 투자 경험을 해보니 대장 중에 대장을 잡는 게 가장 큰 수익이 날 수도 있고 가장 안전해요. 이번에 진짜 애플 MR 핸드셋 공개 예고에 LG 디스플레이, LG이노텍 들썩. 뭘 들썩했어. 조금 가다 말던구만. 그거 갖고 갔다고 할 수 있어요? 한 7%, 8%, 적어도 한 10% 이상 가야지 들썩이라고 하는 거지. 저도 들썩할지 알았어요. 근데 오늘 좀 들썩하다가 내려왔는데 참 허망합니다. 하지만 언젠가 들썩 큰 상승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애플의 LG 디스플레이하고 LG이노텍이 부품을 공급할 듯. LG 디스플레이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LG이노텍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100%입니다. LG이노텍이 여기에 들어가는 3D 센싱이라는 부품을 독점적으로 납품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LG이노텍밖에 못 만드니까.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LG이노텍이 독점이라는 거죠. 그러니 이 MR 핸드셋이 나온다면 당연히 LG이노텍의 실적과 순이익이 급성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벌써 주식은 갔어야 되는데 오늘 이렇게 가다가 좀 말았어요. 조만간 대박 터집니다. 반도체 기판 힘주는 LG이노텍 미래 먹거리로 낙점. LG이노텍은 기판도 만들어요. 이렇게 보면 기판이 네모난 게 있어갖고 거기에 무슨 전자제품, 콘덴서 뭐 이런 거, 기판 같은 거 많은 거 있잖아요. 대덕전자도 만드는 걸로 알고 있고, 이런 기판이 점점 미래가 성장하고 전자부품이 많아지면서 이 기판 사업도 매우 마진율이 좋아요. 제가 알기로는 기판 사업이 마진율이 한 20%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성장성도 있고 마진도 좋죠. FCBGA라는 이 기판이 있는데 이게 성장성이 있나 봅니다. 기판 쪽도 매우 괜찮다. LG이노텍은 광학 솔루션 카메라 쪽이 매출의 80%예요. 그리고 애플에 의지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 반도체 기판을 키우면 이 의존하는 게 없어지기 때문에 반도체 기판이 또 마진율이 좋기 때문에 성장을 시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기판 소재도 대박나라 LG이노텍. 그래야 돈세영이 부자가 됩니다. LG이노텍 올해 어려운 시황에도 성장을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기업이다. 제가 봐도 LG이노텍이 올해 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투자도 많이 했고 그 투자한 공장이 인전 돌아가기 시작하면 모든 섹터가 매출이 올라오고 영업이익이 올라오기 때문에 23년 경기 침체가 와도 경기 침체를 피할 수 있는 기업이 몇 개 없는데 LG이노텍이 속합니다. 두산도 돈세영은 괜찮게 보고 있어요. 경기 침체가 와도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LG이노텍, 그리고 원전 신재생 에너지를 하는 그리고 로보트를 만드는 두산이 성장이 멈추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좋은 단가에 사면, 가격대 사면 성공할 수 있는 거죠. LG 전장사업소, 삼성 제칠까, 전자 마그나 자율주행 기술 고도화 박차. 이거 기자가 참 바보 같은 걸 써놨네요. 삼성을 제칠까? 아니 삼성 제낄 게 뭐가 있어. 지금 LG가 1등인데 알고나 기사를 써. 삼성은 저 아래 단계라고. 반도체만 잘하고 있지 삼성을 제낄 게 뭐가 있냐고. LG가 지금 1등인데 기자 좀 알고나 쓰는 거야? 제목을 잘못 적었잖아. 수정하세요. 창피합니다. LG는 배터리도 세계 1위고요. 전장도 세계 1위입니다. 당연히 삼성이 쳐다를 못 보는 수준에 올라왔어요. 그리고 매출도 세고요. 삼성전자는 하만이라는 기업을 한 8조인가 9조에 매수를 했는데 하만이 또 성장을 못 시켰어요. LG전자는 좀 그보다 약한 램프를 만드는 JKW를 한 1조 주고 샀는데 JKW는 지금 5년 지났는데 성장이 많이 됐습니다. 지금도 급격히 성장을 하고 있고 LG전자와 마그나가 또 현업을 했는데 제가 아는 정보는 그 모타, 전기차 모타 쪽 파워 쪽에 고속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삼성은 뭐가 있습니까? 하만 하나 비싼 거 매수해서 겨우겨우 전장한다고 하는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 기자님은 크나큰 실수를 하신 거예요. 삼성이 도저히 못 제낀다, 이런 신문을 내야죠. 제낄 게 없다니까요. LG가 압도적으로 1위입니다. LG이노텍 23년은 쿼텀 점프의 해. 엄청난 성장을 한다는 건데 성장이 뭐 한 20% 정도에서 17% 정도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영업이익은 그만큼 안 받쳐주는 것 같고, 하여간 매출액을 봐서는 20에서 17%니까 성장을 하긴 하는 거죠. 하지만 대단한 겁니다. 돈세영이 보기에는. 왜냐? 23년은 모든 사업 섹터가 하강을 하는데 LG 이노텍만 유일하게 이 자신감을 비추면서 20에서 17% 매출이 성장을 하니까 급성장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LG이노텍 주식도 조정을 제대로 받았어요. 40만원 가던 게 지금 27만원이죠.
여기서 뭘 더 바랍니까? 이 정도면 많이 조정받은 거예요. 그럼 매수해야겠죠. 돈세영 그러나 단타 친다. LG이노텍의 주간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차트는 중장기 차트에 매우 중요한 거고요. 25만원까지 빠질 줄 몰랐지만 돈세영이 한 27만원대 샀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25만원까지 빠져서 이때 25만원대 돈이 있었으면 매수했어야 되는데 돈세영이 한 푼도 없었어요. 할 수 없는 거죠. 돈이 없는데 어떡합니까? 27만원 사고 25만원 빠졌으면 돈이 있었으면 돈세영 25만원대 때려 샀을 건데 없어서 그냥 버텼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27만 5,500원 이제 이익이 나기 시작했죠. 여기다 배당이 한 3,500원 정도 줄 것 같아요. 꽉 먹고 알 맞고 여기서 30만원대까지는 상승을 할 것 같으니 여기까지 오르면 돈세영 치고 나올 겁니다. 하지만 돈세영이 LG이노텍을 단기 전략으로 가서 그렇지 월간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했습니다. 돈세영이 보기에는 이렇게 월간 차트를 보면 이 정도가 바닥인 것 같고요. LG이노텍은 경기 침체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분위기가 좋아지면 이렇게 월봉을 그리면서 전고점 40만원까지는 무조건 간다고 봐요. 돈세영은 길게 봐서는 50만원까지 한번 간다. 50만원까지 상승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게 그려지겠죠. 이런 거를 먹어야 부자가 되는 겁니다. 돈세영 그런데 현금이 돌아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장타를 안 때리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성공할 때까지, 아니 성공이 끝날 때까지 이렇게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돈세영이 요번에 성공하면 몇 번째입니까? 6번. 이게 이렇게 무한 반복으로 성공을 하면 장기 투자한 것보다 날 수 있지만 한번 경쟁을 한번 벌여봅시다. 장기 투자하는 분과 돈세영처럼 얕게 LG이노텍을 샀다 팔았다 큰 구록을 다 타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 돈세영이 하는 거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죠. 이 작전을 돈세영이 사실 5년 전, 6년 전에 LG화학 16만 9천원대 매수해서 지속적으로 이 중장타를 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켰는데 수익률이 한 1000% 정도 난 것 같아요. LG화학이 정말 잘 맞췄기 때문에 수익률이 1000% 정도 터진 것 같아요. 그래서 돈세영이 2천만 원이 몇십억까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 LG이노텍 성공할 때까지, 아니 성공이 지속적으로 될 때까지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뽕을 뽑으려고 합니다. 두산과 LG이노텍은 안전한 투자처이기 때문에 끝까지 수익을 극대화시켜서 뽕을 뽑아 먹는다는 거죠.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LG이노텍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23년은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우리는 어찌해야 되나요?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최종 목적은 뭡니까? 부자죠. 부자인데 궁체적인 목적은 뭡니까? 까놓고 100억이죠. 100억. 돈세영 가족이 됐으면 무조건 다 100억 찍읍시다. 100억을 위하여 고!